안녕하세요. 네. 어제는 외양간, 예, 똥 치우고, 예, 축사 똥 치우고, 오늘은 예, 처갓집, 예, 밭에 지금 돌이 쫙 보시면 이렇게 많습니다. 네, 이거를 지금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돌이 너무 커요. 네, 물론 이거 뭐 텐이 실어가지고 온 거라 텐이 치우던 덤프에다 실어서 갖다 준 건데, 이제 여기 밭을 해 드신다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돌을 치우고 있습니다. 돌이 상당히 커요. 다 지금 덩어리 큰 게 한 네다섯 개 정도 되는데, 이 봉투로는 좀 버거울 정도의, 네, 그 정도의 돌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작업하고 있고요. 네. 아, 놀 때 해야지 어떻게 해요. 놀 때, 네. 놀 때 이런 것도 해드려야지 좋아하시니까, 네. 해드려야죠. 네. 노는이 와서 또 감 잃지 않게, 예, 이렇게 살살 또 하고요. 예. 이게 너무 놀다가 갑자기 일 나가면은 버벅대요. 예. 그래서 계속 일할 때는 뭐 그냥 일을 하니까 뭐 그냥 크게 상관이 없는데, 가끔 이렇게 놀다가 일하러 가면 버벅댈 때가 있어요. 예. 프로페셔널하게 좀 해야 되는데, 예, 그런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아, 이게 틸트 고장 날까봐 아주 살살 하고는 있는데요. 네. 그래도 뭐 이 정도로는 고장 안 나더라고요. 네. 자, 이제 나중에 이거는 이제 제가 이 근방에다 집을 질 거거든요, 나중에. 예, 그럼 이제 그때 갔다가 이제 써먹을 예정입니다. 잘 갖고 있다가, 예. 어쨌거나 잘 가지고 있다가 쓰면 되니까, 예. 그럴 예정이에요.
아우, 이게 돌 옮기는 게 기름을 상당히 많이 먹네요. 어제도 오후에 한 2시간, 2시간 반 정도 했거든요. 2시간 반 정도를 작업을 해놓은 건데, 어우, 이게 뭐 기름을 많이 먹어요. 네, 진짜 많이 먹어요. 우선은 이 큰 돌 먼저 다 빼서, 네, 큰 돌 먼저 다 빼서 저 밑에 밑판에 이제 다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목 정도 되는 거 그거 갖다 이제 또 갖다가 다 저쪽으로 몰아 놓을 겁니다. 네. 이럴 때는 작은 바가지 쓰는 게 좋아요. 네, 죽바가지 갖다 쓰는 게 좋은데, 죽바가지로 또 가지러 가려면 저 멀고 그래서 그냥 이래저래 여기 채도 쳐야 돼서, 예, 밭에 이제 돌이 많아가지고 채도 쳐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채바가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저기 꺾이니까, 예, 모서리 모서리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땅두릅인데, 저거 땅두릅인데, 저 다른 데다 옮겨 심어야 되겠네요. 땅두릅 맛있거든요. 네. 하여튼 빨리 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냥 뭐 일 많이 하던 사람이 또 이렇게 막 계속 안 하면은 아우 괜히 막 뭐라 그래야 되죠? 조바심 나고 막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일하다가 안 하면 상당히 뭐랄까 내 자신이 좀 초라해 보이고, 예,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얼른 일 시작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아직 이렇다 할 저기가 없어서 얘기가 없나 봐요. 그래서 뭐 어쨌거나 명절 아래 이제 한두 번씩은 좀 갔다 와야 되는데 아유 일이 없네요. 예. 지금 환경 규제 그 문제 때문에 지금 차를 계약을 했어요. 네, 지금 원래 장비 굴착기 싣고 다니던 차가 연식이 좀 돼가지고, 예, 아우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갑자기 차를 계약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목돈이 나가버리네요. 네. 중고를 살래니 중고차를 사면 또 제 입맛에 맞게 또 만들어야 되고 그러다 보면 또 돈 드는 건 매한가지거든요. 그래서 에이 그냥 이 기회에 그냥 새 차 뽑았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 23일. 예. 아, 또 공교롭게도 제 생일날 맞춰서 차가, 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희 와이프한테 잘 쓰겠다고 생일 선물 고맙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아유, 보강하고 뭐 차 보강하고 어쩌고 하니까 그 돈도 만만치가 않아요. 예. 그 돈도 정말 만만치가 않아요. 근데 안 할 수도 없어요. 예. 굴착기 싣고 댕기거나 중량물 싣고 댕기는 차들은 자, 하부 보강 잘 해놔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막 하부 막 틀어지고 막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거 보강 잘 해놓으셔야 돼요. 만약에 차를 뭐 구입하신다 그러면 뭐 물론 뭐 그런 보강 내용은 또 유튜브에 보면, 예, 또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기본적인 거 뭐 갈빗대라든가, 예, 그런 거 보강을 해야 돼요. 예. 근데 안 해놓으면 정말 나중에 차에 무리가 많이 가요. 예, 그래서 꼭 하셔야 돼요, 그런 건. 아, 이거 웬만하면 들지 말고 이렇게 그냥 굴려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아이고 씨, 굴리려면 한도 끝도 없이 굴려야 되고, 예, 무리가 되더라도, 예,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이제 큰 돌은, 예, 지금 대충 보이시죠? 예, 이 정도예요. 예, 제일 큰 돌이. 예, 바가지 하나가 모자르죠. 예, 이게 텐이 그 밭에서 전에 이제 개간을 하면서 밭에 있던 돌을 다 뽑아온 거예요. 이게 이 돌이 다 그 밭에 있던 돌을 다 쳐서 갖고 온 거예요. 갖고 와서 이제 저희 이제 장인어르신이 쓰신다고, 예, 달라고 그래서 했는데, 예, 짐이 돼버렸습니다. 짐이. 이게 잘 쓰면 좋겠는데 쓸 수가 없어요. 예, 지금 뭐 그렇다고 이 돌 갖다가 어디다 쌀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제가, 예, 집 지을 때 가정집을 지을 거예요. 예, 집 지을 때 이제 그때 갖다가, 예, 쓰겠습니다. 그리고 호박돌 같은 거는 이쁜 거는 이쁜 게 있어요. 또 동글동글 하면서, 예, 이쁜 게 있고 그러니까 축대로다가 그냥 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축대로다가 싸놓으면, 예, 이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가 쓰는 걸로, 예, 육다불도 한 대 사야 되겠습니다. 예, 요거 하려면 육다불도 한 대 좀 구비를 해놓고, 예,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간에 이런 작업하고 있고요. 예, 하여튼 와, 돈을 벌러 나가야 되는데 <laughs> 지금 뭐 어쩔 수 없죠. 뭐 일이 없는 걸. 예. 그렇다고 뭐 며칠 전에 참 난리를 한번 갔다 왔어요. 난리를 한번 갔다 왔는데, 예, 그것도 반나절짜리. 예, 근데 참 수월하게 끝나서, 예, 간단하게 끝나서, 예, 좋긴 했는데, 하여튼 올해는 좀 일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은, 뭐랄까 좀 몸은 피곤해도, 예, 일할 때 참 뿌듯함을 느끼거든요. 예, 그래서 올해는 더욱더 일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틸트가, 진짜 내구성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다음 주 정도에 이제 점검 한번 받으러, 예, 본사에 갈 거거든요. 예, 본사 가서 이제 점검 받고 뭐 문제 있는가 또 한번 확인하고 있으면 또 고쳐서 오고 그렇게 할 겁니다. 이제 그때 가면, 예, 또 영상 한번 찍어서, 예, 보여드릴게요. 내부 구조나 그런 것도 어떻게 수리가 되고 어떻게 되는지, 예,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 이제 작업하겠습니다. 네.